자, 오늘은 2차 함수의 활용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제 배우기에 앞서서 함수와 방정식과의 관계, 이걸 두 개를 배워볼 거야. 함수와 방정식. 이게 사실은 중학교 2학년 때 얼핏 잘 기억하는 친구들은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우선 1차 함수 하나를 먼저 예를 들어볼게. Y는 뭐 x 플러스 1이라는 요 1차 함수가 있었어. 이걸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 자, 그래프로 그려보면 y는 x 플러스 1이라 했어. 그래서 y절편이 1이고 x절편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잡아서 그려보면 이런 직선이 나왔어. 얘가 y는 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이야. 그치? 두 번째로 하나의 또 1차 함수 직선을 그려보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 하자. 그럼 얘도 y절편이 1이고 x절편도 1이어서 이렇게 두 개의 자, 직선이 나왔어. 그쵸? 이랬을 때 이 두 직선의 자, 교점 여기 보이죠? 그쵸? 이 교점을 바로 뭐라고 했느냐? 얘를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라고 배웠단 말이야. 그도 그럴 것이 진짜 하고 연립해볼 거야. 자, 우리가 연립기호는 이렇게 쓰기로 했잖아. 그치? 연립을 한번 해보면, 자, 대입법으로 마이너스 x 여기다 집어넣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x 플러스 1이야. 그치? 그래서 2x는 몇이죠? 결국 2x는 0이 돼서 x가 0이고요. 그때 y는 1이 됩니다. Y는 1이어서 그 교점이 0,1임을 알 수 있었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서 결국 연립방정식 함수의 교점은 연립방정식의 해와 같아서, 즉 대입법으로 써보니 x 플러스 y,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다 라고 하여 이런 함수 하나와 요런 함수 하나의 두 개를 연립한 것이 교점이 되는구나, 이걸 알 수 있었어. 괜찮죠? 선생님 갑자기 왜 1차냐? 이제 2차 함수를 해볼 거야. 자, 이제 보세요. 이 2차 함수를 보아하니, 자, 예를 들면 2차 함수 지워볼게. 그래서 이런 함수가 있었어. 예를 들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라는 이런 2차 함수가 있었어. 그리고 났더니 이 2차 함수를 그래프를 그려보자. 그 중에 x축과의 교점을 찾아볼 거야. x축과의 교점. x축과의 교점이란 x축은 y 값이 결국 0이잖아. Y 값이 0인 이 축을 말하니까 교점 연립방정식이라면, 아, 그래서 어떻게 교점을 구한 거냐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랑, 즉 y는 0을 두 개를 연립방정식한, 즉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는 0이라는 이런 2차 방정식꼴로 구할 수 있다는 얘기야. 뭐? Y와 2차 함수에서 x축과의 교점은 결국 2차 방정식꼴로 구하여 x-2, x-1은 0이어서 결국 x가 2 또는 1이다. 그럼 어떻게 그래프가 나올 것이냐? 이렇게 나오겠죠. x축이 있으면 이때 1하고 2를 지나는 이런 아래로 볼록인 이런 2차 함수가 이렇게 나오겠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아하, 그래서 어떻게 된다? 자, 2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은 결국 y는 0과 2차 함수와의 수와의 교점은 결국 같은 말로 2차 방정식의 뭐와 같다? 오, 해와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었어. 여기까지 괜찮지? 그리고 나니까 이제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에 대해서 관찰하기 시작한 거야. 자, 이제 2차 함수 y는 이렇게 일반적인 a가 당연히 0이 아니죠. 자, 이렇게 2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을 살펴볼 거야. 어? 그럼 x축과의 교점이란 즉 뭐하고 같다고? 2차 방정식의 해와 같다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지. 왜? Y가 0이 바로 2차 방정식 x축과의 교점이란 y는 0을 의미하고 y는 0이라는 것은 결국 2차 방정식이죠. 그렇지? 이것을 해와 같게 됨을 알 수 있다 이 얘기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나니 진짜 문제를 풀어봤을 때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X축이 이렇게 나와 있고 2차 함수가 y는 여기서 아래로 볼록인 이런 2차 함수가 나왔어. 이랬을 때 x축과의 교점이 몇 개가 나오니 지금?
두 개가 나오지. 이럴 때는 이 2차 함수 y는 ax 제곱 bx 플러스 c라는 이 2차 함수에서 이때 판별식 부분 b제곱 마이너스 4ac 부분이 0보다 어떻게 돼? 교점이 두 개니까 2차 방정식의 해가 두 개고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어떻게 된다? 크게 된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이 나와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게 되겠고, 두 번째로 이번에 자, 얘가 첫 번째 경우 어떻게 된다? 교점이 두 개인 경우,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인 경우는 2차 방정식의 해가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겠고, 두 개의 실근이 나오겠고, 이때는 판별식이 0보다 크다. 이렇게 될 것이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 이런 경우가 나오는 거야. x축과의 교점이, 자, 이렇게 x축과의 교점이 이런 식으로 한 개. 그렇죠. 이렇게 될 때는 어떻게 된다? 그렇죠. 판별식 d는 0하고 같게 돼서 중근으로 이렇게 될 것이고, 이때는 교점이 한 개가 된다. 이렇게. 그렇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보면 이번엔 x축과의 교점이 없는 거야. 오, 그러니까 이것은 자, x축과의 교점은 2차 방정식에서의 근의 개수를 의미하고 그 교점이 없다는 것은 근이, 실근이 없다라고 하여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알 수 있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함수와 방정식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x축과의 교점은 자, 봐. 두 개가 두 점에서 만났어? 그럼 판별식 d가 0보다 어떻게 돼? 크다. 왜? 두 개의 실근을 갖고 있으니. 자, x축과 한 점에서 만났어? 그럼 2차 방정식에서 중근과 같구나. 그래서 판별식 d는 0과 같다. 자, x축과의 교점이 없네. 그쵸? 없으면 근이 없구나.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기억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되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 아래로 볼록만 그럽니까? 아니, 아래로 볼록만 그렇지도 않아요. 자, 보시면 이번엔 a 값이 얘가 0보다 컸을 때면 a가 0보다 어떻게? 마찬가지로 빠르게 적을게요. A가 0보다 작을 때 마찬가지야. A가 0보다 작을 때 교점이 두 개 있으면 판별식 d는 0보다 크겠고, 이렇게 위로 볼록이 교점이 이렇게 한 개가 있어. 판별식 d가 어떻게 된다? 0이겠고, 자, 이렇게 교점이 없어. 떠 있어. 교점이 없으면 근이 없다. 그쵸? 실근이 없어요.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표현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같이 177에서 넘어가서 어딜 갈 거냐면 181페이지로 먼저 넘어가도록 할게요.